운동이 답이겠죠? 라고 하시는 걸 보니 뼈 맞을 준비가 되어 있으시군요. 보통 운동이 아닌 피부과에서 주사 시술로라든지 성형외과에서 지방흡입 수술로 살을 빼려고 하는 이유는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인 거잖아요. 운동은 오래 걸리고 노력이 필요하고, 근데 성형외과에 가면 힘 안 들이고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. 저도 그랬어요, 여러분. 근데 제가 지흡, 주사 시술, 운동 다 해보고 느낀 게 있어요. 성형외과에서 지방흡입 수술을 받잖아요. 부작용이 생겨요. 라인이 우리가 포토샵 할 때처럼 매끈하게 빠지는 게 아니고 이게 지방을 인위적으로 빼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울퉁불퉁해져요. 피부도 처지고요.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져요. 심한 경우는 피부가 괴사한 분까지 봤어요. 피부과에서 시술을 받잖아요. 기대했던 만큼의 그런 효과 못 보고 결과물이 기대했던 모양이 안 나올 가능성이 훨씬 커요. 피부 처져요. 그런데 운동은 여러분 부작용이 없어요. 뿐더러 기대한 만큼의 효과도 볼 수 있고 본인이 더 열심히 하잖아요. 그만큼 효과도 극대화돼요. 운동으로 눈을 돌리면 얻을 수 있는 게 훨씬 많아요. 이건 의사 선생님들도 반박 불가예요. 시술도 수술도 의사라는 전문가가 해주시는 거잖아요. 개인 운동으로 다이어트 효과 못 보신 분들은 트레이너라는 전문가가 옆에서 같이 운동을 도와주는 PT를 받아보세요. 그리고 수업할 때 담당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땀 흘릴 정도로 항상 그렇게 봐주세요. 그렇게 수업해주세요 하면 적어도 직업적 사명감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되게 좋아하세요. 아, 이 회원이 되게 열심히 하려는 의지가 있구나. 엄청 잘 봐주실 거예요. 적어도 제가 여태까지 만났던 모든 트레이너 분께서는 다 그러셨어요. 잘 아시는 것처럼 운동이 정답이에요.